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 오 분 건강 뉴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내 나이에 꼭 먹어야 할 영양제, 그리고 왜 먹어야 하는지, 언제 먹어야 효과가 좋은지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릴 거예요. 또 마지막에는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조합까지 정리할 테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첫 번째, 사십 대, 오십 대에게 중요한 영양제 여덟 가지. 두 번째, 각 영양제가 왜 필요한지. 세 번째, 언제 먹으면 효과가 좋은지. 네 번째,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영양제 조합. 마지막으로 선택 팁과 주의사항까지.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종합 비타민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식사량이 줄고 흡수율도 떨어져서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종합 비타민은 이런 영양소를 한 번에 채워주는 기본템이에요. 특히 비타민 A, C, E 같은 항산화 비타민, 아연, 셀레늄, 철분, 마그네슘까지 골고루 들어있어서 면역력 유지, 만성 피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섭취 팁: 아침 식사 직후에 드세요. 음식과 먹으면 흡수도 좋고 속이 편합니다. 너무 고용량보다는 일일 권장량 정도로 균형 잡힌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우리 몸의 칼슘 흡수를 도와서 뼈 건강을 지키는 핵심 영양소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 골밀도가 줄어듭니다. 또 면역력 강화, 염증 억제 효과도 알려져 있죠. 섭취 팁: 점심이나 저녁 식사 후에 섭취하면 좋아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기 있는 음식과 먹으면 흡수율이 확 올라갑니다. 혈액검사에서 부족하면 고용량 처방도 가능하니 필요하면 전문가 상담을 권장합니다. 세 번째는 오메가 삼. 우리 몸의 혈관 건강을 책임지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이 줄어들고 콜레스테롤 관리가 중요해지죠. 오메가 삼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 염증을 줄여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또 뇌세포, 눈의 망막 건강에도 좋아서 기억력 저하나 눈 피로가 걱정될 때도 추천합니다. 섭취 팁: 식사 직후 섭취 권장합니다. 지방이 흡수를 도와서 효과가 좋아요. 아이에프오에스 인증 같은 품질 보증을 확인하면 중금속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칼슘과 마그네슘입니다. 칼슘은 뼈 건강의 주인공이죠. 골밀도 유지, 골다공증 예방이 됩니다. 하지만 칼슘만 단독으로 고용량을 먹으면 혈관 석회화가 걱정됩니다. 마그네슘이 칼슘의 흡수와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둘을 같이 섭취하는 게 좋아요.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줄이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며 수면 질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저녁 식사 후 추천합니다. 마그네슘의 이완 효과 덕분에 숙면에도 좋아요. 다섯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장 건강이 면역력과 직결된다는 거 아시죠? 사십 대 이후에는 장내 유익균이 줄어 장이 예민해지고 변비, 설사 등이 늘 수 있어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균형을 맞추고 면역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팁 공복 또는 식전 권장합니다. 위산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캡슐 형태나 장용성 제품 선택이 좋아요. 여섯 번째는 코엔자임 큐 십 점. 우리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보조효소인데 사십 대 이후 자연 생성량이 확 줄어듭니다. 이게 줄면 만성 피로가 심해지고 심혈관 건강에도 영향이 갑니다. 특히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 계열을 드시는 분들은 큐 십 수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충을 권장합니다. 섭취 팁 식사 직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지용성이어서 기름진 음식과 먹으면 흡수율이 좋아요. 일곱 번째는 비타민 B군. 비일, 비이, 비육, 비십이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이고 피로회복에 좋아요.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계 부담을 완화하고 사십 대 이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섭취 팁 아침 식사 후 권장합니다. 활력을 높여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사십 대가 되면 눈의 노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황반변성, 노안, 눈부심 등 걱정이 많아지죠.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청색광 스마트폰, 컴퓨터 손상으로부터 눈을 지켜줍니다. 섭취 팁 식사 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지용성이라 음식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좋아요. 자, 이제 중요한 주의사항도 알려드릴게요. 칼슘과 철분, 경쟁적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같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철분은 빈속이나 비타민씨와 함께 먹고 칼슘은 저녁 식사 후 따로 먹는 걸 권장합니다. 마그네슘과 아연, 둘 다 흡수 경로가 겹치면 경쟁해요. 고함량을 동시에 먹을 경우 흡수 저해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메가 삼와 혈액응고제, 오메가삼는 혈액을 묽게 함으로 항응고제 복용 중이면 의사 상담 필수입니다. 고용량 비타민 D와 칼슘, 너무 많이 먹으면 혈중 칼슘 농도가 높아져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B군과 카페인, 카페인이 B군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B군 섭취 후 일정 시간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에서 사천오십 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 여덟 가지와 각각의 효과, 섭취 팁, 그리고 주의해야 할 조합까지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개인 맞춤입니다. 식습관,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 이런 걸 고려해서 전문가 상담을 거치는 걸 꼭 권장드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건강한 중년을 준비해봅시다. 감사합니다.